안녕하세요. 자감티비입니다. 오늘은 면접 질문에 답변할 때 주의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여러 꿀팁이 내려오고 지원자가 준비해야 될 사항은 굉장히 많지만 오늘은 세 가지 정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지원자가 많이 훈련하고 익숙해져야 되고 또 그걸 면접 당일에 잘 표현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오늘 세 가지 말씀드리는 거 잘 듣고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모든 질문에 신중하게 서두를 열어라 입니다. 당연한 얘기 같지만 많은 면접 지원자들이 긴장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일 분 미만의 자기소개부터 첫 번째 질문, 뭐 지원 동기까지는 준비된 답변을 굉장히 빠르게 말을 합니다. 같은 빠르기로 다다다다 답변을 하면 오히려 상대방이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듣게 되고요. 만약에 준비되지 않은 질문이 나왔을 때는 많이 버벅이거나 오히려 굉장히 오랫동안 침묵하게 됩니다. 이랬을 때 못하는 느낌이 더 강하게 느껴지죠. 그래서 오히려 모든 질문에 대해서 내가 답변을 준비했다 하더라도 천천히 서두를 여는 연습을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끔 성격이 급한 면접 지원자들은요, 질문자가 질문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본인이 생각했던 질문이구나 라고 하면서 답변을 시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연습 때부터 모든 질문에 천천히 생각을 정리한 후에 네 하면서 답변을 시작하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모든 면접관을 설득하라입니다. 어, 내일 제가 개인적으로 면접 코칭을 진행하게 됐는데 그 면접 시험의 합격 기준 중에 모든 면접관에게 항목별로 십오 점 만점에 십 점 이상을 받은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누군가에게 고득점을 받는 것보다 모든 면접관에게 평균적으로 좋은 점수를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당연한 이야기인 것 같지만 저는 면접관으로 가게 되면 약간 미소를 유지한 채 압박 면접을 하지 않는 편인데요. 그래서 어떤 지원자들은 저를 좀 많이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상대방과 시선을 마주하지 않았기 때문에 라포 형성, 또 공감, 설득이 조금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한 면접관을 위주로 보되 다른 면접관들도 보면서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천천히 설득하거나 공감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면접 지원자를 보고 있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면접관들은 면접 볼 때 굉장히 바쁩니다. 평가표와 채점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걸 체크하고 또 입사 지원 서류를 당일날 받기 때문에 그것도 확인을 해야 합니다. 굉장히 바빠서 밑에 서류를 보고 있을 수는 있지만 누군가가 나를 바라보게 되면 그 시선이 느껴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고개를 들어서 지원자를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면접관을 꼭 보면서 다양한 시선 처리를 하면서 설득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한 면접관을 몇 분 정도 봐야 되나요? 실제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는 것도 좋긴 한데요. 낯선 사람의 얼굴을 시선을 피하지 않고 계속 몇 분 동안 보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내가 답변을 하면서 이십 초에서 사십 초 정도의 답변을 하면서 한 두 문장, 뭐 세 문장까지 좀 어느 정도 내가 문장을 말했을 때 그 사람과 시선 처리를 할 수 있는지. 그런데 너무 빨리빨리 시선을 바꿔버려도요, 그 사람과 이렇게 공감대 형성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면서 두세 문장을 말할 수 있도록 연습하시면 좋겠죠. 단, 뭐 질문을 한 그 면접관을 조금 중심으로 시선 처리를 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답변을 구조화해서 논리적으로 답변하라 입니다. 생각을 구조화하고 이것을 논리적으로 답변하는 것은요, 정말 어렵습니다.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훈련이 필요한데요. 어, 이걸 조금 타고난 사람도 있긴 하죠. 하지만 면접 질문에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또 답변하는 것은 생각보다는 쉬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면접은 예상 질문을 많이 준비하고 그것에 대한 답변을 준비하기 때문이죠. 예상 질문에 대해서 계속 논리적으로 답을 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요, 어느새 내가 굉장히 논리적으로 말하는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논리적으로 말을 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그 분야에 대한 많은 정보와 지식 그리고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어, 주목받는 유명한 지식인들은요, 단순히 그 분야에 오랜 경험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지혜롭습니다. 그래서 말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지혜와 정보를 자연스럽게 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도 제가 구조화해서 말하는 연습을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구조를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첫 번째 문장은 결론, 그 질문에 대한 결론을 헤드라인으로 구성하는 겁니다. 그리고 답변은 근거별로 에피소드를 추가해서 나의 경험이나 정보를 추가해서 답변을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내가 답변한 그 근거에 에, 근거한 두 번째 결론을 내는 것입니다. 첫 번째 헤드라인, 직관적인 결론과 두 번째 근거에 근거한 결론이 다르다는 뜻은 아니고요. 문장을 조금 변형하고 또 근거, 내가 말했던 그 근거에 대해서 답변을 정리하는 연습을 하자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직관적인 결론을 헤드라인으로 두고 그리고 근거별로 에피소드를 추가하자. 마지막으로는 내가 답변한 그 근거에 근거한 두 번째 결론을 정리하자 입니다. 네, 지금 화면에 나오는 그 구조를 잘 잡으시고 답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한번 연습해 볼까요?
지원자분 긴장하지 마시고요. 어, 우리 회사에 지원하게 된 동기가 어떻게 되세요? 네, 통신산업 분야에 새롭게 도전하는 A기업에서 제 도전 정신을 발휘하고 싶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전공 관련한 그런 예시들이 사 학년이 되면서는 많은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아, 처음에는 이런 변화가 너무 낯설었고 좀 두려웠지만 오히려 제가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통신 분야의 새로운 이슈인 빅데이터 분야를 공부하기 위해서 빅데이터 기본 교육과정을 개인적으로 수료하면서 자격증에도 네, 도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빅데이터 교육과정을 들으면서 제가 환경 분석에 대한 적성과 흥미가 있다는 사실도 새롭게 알게 됐습니다. A기업에서 새롭게 도전하는 것도 B기술과 C의 융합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도 온라인으로 심화 과정을 들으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공에 대한 저의 기본 애정과 새로운 도전 정신으로 A기업에서 주목받는 인재로 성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해보는 거죠. 음, 내 입장에서 뽑아주세요 라는 그런 절실한, 절박한 그런 답변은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면접관 입장에서 그리고 기업 입장에서 정말 매력적인 지원자가 될 수 있는 답변이 중요한 거죠. 저는 이 회사의 복지가 좋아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이건 순전히 내 입장이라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요즘 면접 지원자들의 문의가 많이 있는데요. 음, 많이 두렵고 굉장히 걱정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준비해야 될 것이 많지만 오늘 말씀드린 이 세 가지를 기본으로 차근차근 연습해 보신다면 지원자들에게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면접 지원자들 오늘도 힘내시기 바랄게요. 네, 이상 자감티비였습니다.